자, 안녕하십니까. 둔산동 큐앤에이 공부방 동아쌤입니다. 자, 이렇게 고입 공부란 무엇일까? 공부란 무엇일까라는 것은 공부는 왜 해야 되냐 하고 답변한 거 제가 이제 링크 하나 따로 걸어 드릴 테니까 이 댓글에서 한번 보시고요. 지금 현재 이게 답변하는 것은, 아, 현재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다. 자, 올해 십칠 살 되는데요. 예, 축하드립니다. 십칠 살. 엄청난 나이죠. 고입 공부하느라 미칠 것 같아요. 오, 미치면 미칠 급자거든요. 급수가 올라요. 수준이 올라요. 미칠 급. 미치게 공부하면 미치게 발전하죠. 잘하시는 거네요. 굉장히. 예, 정상적인 상황입니다. 월, 화, 수, 목, 금, 토, 일 매일 수학 한 시에서 다섯 시간. 어우, 잘하시고 계신 거예요. 끝나고 숙제도 엄청 많이 하고, 어, 엄청 잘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자, 여기다가 영어학원 다니고 과학학원, 이과 가시나 보네요. 어, 다니는데요. 그렇다고 공부가 재미없고 시시하진 않아요. Good job. 자, 누군가 그런데 great, great, great입니다. 그레이트. 공부 시시하지 않고 재밌습니다. 재미없, 재미없지 않습니다. 재밌습니다. 재밌다고 생각을 하죠. 계속 마취를 하고. 저는 공부하다가 문득 생각나는 게 지금 나만 열심히 하는 건가요? 아닙니다. 자, 경쟁할 만한 사람들 지금 다 열심히 하고 계십니다. 지금 옆에 두 분 계신데 한 분은 중일 입학하시고 한 분은 아, 고일에서 고이 나이인데 어쨌든 대입 준비하시는데 어마무시하게 열심히 하십니다. 자, 열심히가 얼마큼이냐고요? 매주 한 개 개선하시고 매주 발전하십니다. 자기 한계까지 공부합니다. 나는 좁은 지역에 살고 있는데, 그죠? 결코 이런 작은 지역에서 공부해서 넓고 더 많은 것을 접한 아이들과 경쟁이 될까요? 뭐 공부는 첫 번째 자기 자신과의 경쟁입니다. 자기 자신. 자기 자신과 경쟁을 하셔서, 자, 전국 경쟁이 되시려면 우리나라에 있는 책 다 봤다 그러면 전국 백 등 안에 <laughs> 스카이 갈 준비가 되신 겁니다. 자, 덜 봤다 그러면 서성한 가시는 거고, 좀 더 덜 봤다 그러면 중경외시 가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공부를 이렇게 하는데 가치가 있다는 걸 알죠? 알죠. 없는 것처럼 느껴지는 것은 아직 결과를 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결과 가지고 싸우시면 안 됩니다. 결과를 가지고 싸우는 거는 내가 밥 천 끼를 먹으면 어떻게 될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겁니다. 이제 하루에 한 끼만 드시면 되고 그날 그날 충실하게 사셨으면 됩니다. 앞으로 일어나지 않을 결과를 가지고 어, 나 안 되면 어떡하지? 되면 어떡할 거예요? 쓸데없는 걱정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오랜 결과를 싸지 마시고 오늘 오늘 하루하루의 결과, 그 다음에 이게 모인 일주일의 결과를 개선하시면 됩니다. 끊임없이 계속 개선하시면 무섭게 되는 겁니다. 아침에 여덟 시에 눈 뜨면 독서실 밤까지 다녀오죠. 그러면 아주 잘하고 계시는데요. 이렇게 하루하루 공부하시면 의미가 있죠. 매일 공부하다가 현타가 옵니다. 당연히 옵니다. 누구나 옵니다. 아주 정상적입니다. 아, 머리도 되게 좋다는 거예요.
자, 현타 찾아보니까 현자 타임. 그쵸? 생각을 하고 왜 그럴까? 인간이기 때문에 철학적이고, 그리고 머리가 좋기 때문에, 그리고 이렇게 공부할 수 있는 학생이기 때문에 현자 타임이 오는 건 당연한 겁니다. 자, 지금 이 방학에 내가 공부해서 얼마나 올라갈 수 있을까? 모르죠. 왜? 이전에 학생의 수준을 모르니까. 그렇지만 이 타임에서 이만큼 올라갔어도 이거를 올라가야 그 다음 수준에 올라가고 그걸 올라가야 그 다음 수준에 올라가기 때문에 얼만큼 올라갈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가고 있다는 사실이 중요한 겁니다. 나는 꿈도 없는데 당연히 꿈이 없어요. 왜? 지금부터 올려가서 이렇게 올라가서 바라볼 수 있는 직업은 이만큼, 이만큼 가서 바라볼 수 있는 직업은 이만큼, 이만큼 가서 바라볼 수 있는 이건데 여기서 꿈을 꾸면 뭐예요? 공부 안 하면 이걸 다 못 갔는데, 이걸 다 못 하는데. 안 그런가요?
그렇죠.
자, 그러니까 꿈이 없는 학생들도 다 공부를 합니다. 왜? 내가 공부를 못해서, 공부조차 못해서 내가 꿈꾸고 있는데 그걸 못할까봐. 이렇게 열심히 살아가야 하나, 당연히 열심히 사는 건 기본. 미친 듯 사는 거는, 미친 듯 사는 거는 조금 잘하는 거. 미치는 건 즐기는 건 아주 잘하는 거. 그러니까 열심히 사는 게 기본이에요. 자, 생각을 해보세요. 식당을 찾았는데 어떤 사람이 아, 나 열심히 식당 안 해. 그까이가 대충 해. 이런 사람 있어요? 아니에요. 누구나 다 열심히 살아요. 내가 열심히 해서 나중에 뭐가 될 건데 그건 모르죠. 본인이 정해야죠. 평범한 대학교 갈 거면, 평범하게 대학교 갈 거면 열심히 공부하셔야 돼요. 지금, 지금 착각하시는 거예요. 자, 평범하게 공부를 한다. 자, 평범한 사람, 유명한 사람이 나는 보통 사람이다. 그리고 노태우예요. 보통 사람은 대통령이에요. 자, 평범하게 살려면 기본적으로 보통 사람의, 자, 보통 사람의 연봉, 보통 사람의 아파트, 보통 사람의 차, 보통 사람의 직업, 이런 평균을 살려면 어마어마하게 노력해야 돼요. 우리 사회에서는 경쟁을 엄청나게 해서. 아닌 것 같아요?
해야죠.
어, 엄청 평범하게 살려고 엄청 노력하는 거예요. 왜? 우리는 부족하니까. 자, 엄청 부자예요. 타고난 집안이 부자고 공부할 필요가 없어요. 제가 과외를 해보니까 그런데 어떤 여학생 과외를 하는데 뭐라고 하는 줄 알아요? 아유, 선생님 이렇게 애쓰, 애쓰지 마세요. 왜? 걔네 집 병원이 세 개야. 외동딸이야. 걔 통장에 삼십억 있대. 나한테 쌤 얼마 받으세요? <gasps> 열심히 하신다. 과외비 올려준다고 내가 냈다고 그랬어. 걔 교양으로 과외해.
교양으로. 어? 이런 애들은 평범하게 살 수가 없네. 살고 싶어도 너무 부자라. 공부할 필요는 없지. 근데 공부 더 열심히 해 또. 어? 왜? 자기 현명한 사람은 되고 싶대. 어쨌거나 평범한 대학교 가려고. 그럼 평범한 대학교 기준이 뭐예요? 평범한 대학. 평범한 대학. 어, 사 년제? 사 년제면 평범해? 어떤 사람은 사 년제가 평범하고 어떤 사람은 구십오 점 맞고 두 개 틀렸다고 엉엉 울어. 왜? 공부를 올백 이상 공부했거든. 억울하지. 평범함이라는 게 상대적이라는 거지, 굉장히. 그지? 평범할 거면 평범하게 공부하면 되지. 죽을 듯이 공부하는, 죽을 듯이 공부를 했는데 죽은 사람이 하나도 없대. 공부를 하면 뇌가 더 발전해서, 어? 뇌가 더 발전하고 밸런스도 더 맞추고 뇌가 더, 더 긴장한대. 저는 자신이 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럼 됐네요. 됐네요. 자, 믿음이 있습니다. 믿음. 자, 믿음을 가지고 뭘 하고 있는 중이에요? 실천. 그런데 현자 타임이 옵니다. 왜 그럴까요? 이게 될까라는 작은 의심이 생기면. 그러면 이걸 뭘 하면 돼요? 지속해서 뭐를 하고요? 지속적으로 하루하루 나는 이 목표 성공, 이 목표 성공, 이 성공을 스스로 칭찬하면서 누적시켜야죠. 자, 그걸 상군이 못 시키니까 제가 너 이거 잘했어, 이거 잘했어, 이거 잘했어, 이거 잘했어, 이거 잘하니까 이만큼 달라졌네? 이렇게 자꾸 인식을 시켜줬던 겁니다.
네.
그래서 지속을 계속하면 믿음이 뭐가 돼요? 자신감이 되는 거예요. 자신감. 자신감. 이제 자신감이 생겨요. 나도 하면 된다. 이 정도는 하면 된다. 그죠? 평범함의 목표도 아이들이 아, 나 평범하게 칠십만 맞으면 돼요. 칠십이면 평범해요?
아니요.
본인 생각하기에? 아니지. 못 살지. 어떤 애는 칠십이 평범하고 어떤 애는 팔십이 평범하고 어, 너 정도 되면 구십도 불만족이지? 너는 한 구십오 점 되면 아, 그냥 평범하네요. 그러지? 어, 사람들이 보면 아, 네가 올백을 연달아 두 번 연달아 딱 맞으니까 선생님이 인간적이지 않아. 그 인간 선생님의 기준은 한 팔십, 구십 초등학생 이렇게 잡은 거지, 그지? 그지? 근데 아니야. 전국에 올백 연달아 맞은 애를 다 모아놓으면 서울대 인원보다 많아. 연고대 인원 다 차. 그럼 평범한 거요. 자, 매년 어떤 사람이 연고대를 갔다고 쳐 서울대를 가고, 야, 이거 우리나라 백 년, 예를 들어서 오십 년 동안에 계속 연고대 간 사람 계속 있었어.
네.
자, 어쨌든 잠깐 전성화했는데, 하지만 제가 지금 이 시간에 공부를 하다가 현타가, 현타 타임이 와서 올려봅니다. 뭐 잘했네요, 그죠? 근데 이게 있잖아요. 현타가 안 와요, 점점. 자신감 생기면. 이 현타 타임의 종류가 달라져요. 이거는 약간의 이 결과치, 이 미래의 결과치를 미리 생각하면서 안 되면 어떨까? 하면서 쓸데없는 게 아닐까? 라고 이렇게 고민하면서. 근데 이건 이제 아주 먼 미래잖아, 그지?
네.
야, 생각해봐. 지진 나갖고 다 무너지면 집 사면 뭐하냐?
무너질 가능성도 있잖아, 그지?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 거랑 뭐, 뭐 이렇게 너무 비약일 수도 있지만 비슷하다는 거지, 그지? 아침에 일어나서 지금 공부하고 있는데 과연 이렇게 하는 것이 옳을지, 당연히 옳지. 이게 왜, 왜 안 옳아? 이걸 왜 의문을 갖지? 공부하는데 옳지? 학생은 직업이 뭐야? 공부야. 어? 학생의 직업이 공부야. 학생은 직업. 직업이야, 직업, 직업. 직업을 더 잘하려고 하는데 그게 왜? 어, 그러면 나중에 농사 지면서 공부할 거야? 농사 지면서도 공부한다? 니네 모르지? 농사 잘 질라고 기술 배우고 뭐하고, 어른 돼서 공부한다? 자격증 배우고 뭐하고, 또 공부한다? 자기 발전하려고 책 읽고, 공부 평생 한다? 평생 교육이다. 자, 이렇게 하는 게 옳지. 옳아. 저한테 주어진 시간인데 이 시간을 잘 향으로 엄청 잘 활용하네. 그런데 더 잘 활용하고 싶다면 이렇게 학습 누적기록부, 그치? 어? 동아샘 학습 누적기록부, 이렇게 동아샘 학습 누적기록부 이렇게 쳐서 매주 매주 개선하는 거 보시면 되고, 자, 일 분 일 초 가치 있게 살아가고 온 건지, 어우, 엄청나게 엄밀하죠? 시간 낭비인지 의심되고, 자, 의심을 하는 거를 없애려면 이거 절대적으로 해야지. 학습 누적기록부.
네,
내가 그래서 이십 년 동안 아이들 가르치면서 딱 하나만 뽑으면 요거 뽑는다고 내가 인터넷에 올렸어. 선생 카페에. 이거 하나 해갖고 안 발전하는 애가 없고, 학습 누적기록부 해서 자기 공부한 거 기록해서 매주 개선하는 것 하면 굉장히 안정감을 찾잖아. 안정감. 자, 증거가 있잖아. 네가. 네가 옛날에 본인의 믿음이 흔들리는 상황에서 지속적으로 매번 학습 누적부로 서고 고쳐서 얘기해주고 고쳐서 얘기해주고, 어? 그냥 이거 듣는 것만으로도 계속 발전을 했잖아. 그지?
네,
그러면 자신감이 생기잖아.
그렇죠.
너 현자 타임 옛날에 어마무시하게 많았잖아.
네,
어? 하루에 막 대여섯 시간씩 현자 타임이었는데 지금 그래도 줄었잖아.
네,
가끔 가다 현자 타임 올 때도 있지만, 그런데 이 자신감이 계속 지속돼서 작은 성공, 이렇게 누적 기록부로 작은 성공이 누적되면 자존감이 돼.
네, 네,
자존감은 뭐야? 자존심, 자존감, 자기 정체성, 나의 존재에 대한 믿음. 나는 할 수 있다. 실제적으로 너는 자존감이 굉장히 강하네요. 혼나본 적도 없고 알아서 다 잘하고 스스로 다 하기 때문에 누구한테 혼나기도 싫고 말 듣기도 싫고, 어? 내가 다 알아서 하고 할 수 있다 그러는데, 아, 힘들긴 한데 힘들어도 또 참고 하고 또 참고 하고, 예? 혼자 막 폭주 기관처럼 달려. 나도 알거든? 어? 근데 진정한 자존감이 너한테 조금 더 생기면 나중에 여유도 조금 생겨.
인규 보면 여유 있어 보이지 않냐? 어? 천천히 수업을 해도 천천히, 그지? 여유 있게 뭔가 자기 자존심, 자존감 이게 강력해져서 이 믿음 자체가 이 믿음하고 다른 차원이 다른 믿음이 생겨. 당연히 되지 않냐고. 그거는 당연하죠. 예를 들어서 이런 믿음하고 똑같아. 쉽게 얘기하면 너는 아, 아, 쌤 시험 보면 당연히 구십오 점 이상 맞아야죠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
네.
아, 너 얘라고 하잖아. 애들 놀래. 너한테 왜 이걸 들으러 가냐면 지금 믿음과 이 믿음과 또 한 차원 단계, 내가 항상 그렇게 얘기해주는 것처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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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전된, 그지? 여기 있을 때 믿음과 여기 있을 때 믿음과 여기서 믿음은 다르다고. 근데 이거를 한 번 네가 넘어가고 네가 지금 몇 단계? 세 단계 올라갔거든?
네.
이렇게 올라가니까 아, 올라갈 수 있구나. 이거는 일정 기간 뭔가 공부를 하고 이거를 쌓아서 차곡차곡 차곡 쌓아오면 홀랑 넘어가는구나 라는 믿음이 생기니까 네가 아, 쌓아가는 거 맞다. 누적시키자. 그럼 다음에 또 홀랑 넘어가고 홀랑 넘어간다. 이렇게 생기는 거잖아.
네.
근데 이 학생은 여기서 여기 가고 여기를 죽어라 타고 올라가는데 이렇게 홀랑홀랑 넘어가는 거에 대한 생각을 좀 덜 해봐서 그런 거지. 그지? 그러니까 이 학생한테 중요한 건 뭐야? 자, 현자 타임도 당연한 거고, 자, 체크해보면 정리해서. 자, 현자 타임 당연한 거야. 누구나 다 가져. 그지? 믿음도 당연한 거고, 그 실천도 당연한 거고, 지금 지속 잘하고 있어. 그지? 이 지속, 이게 흔들리면, 이 자신의 믿음이 흔들리면, 흔들릴 만큼 덜 가. 본인을 믿으면 돼. 아무것도 안 했죠. 그런데 이 학습 누적기록부, 본인의 일주일 일주일을 누적해서 자기 공부한 거를 기록하고 그걸 분석하고 본인을 객관적으로 확정짓고 또 발전했구나, 또 발전했구나 라는 이가 순간순간 발전하는 모습에 대한 자신의 확인이 없으면 정말 나 잘하고 있나? 이런 생각을 하는 거야. 의심도 갖는 거고. 그지? 그러니까 막연한 미래랑 싸우는 거고, 이 학생은 막연한 불안감하고 싸우고 있는 거야. 왜 그래? 본인을 순간순간을 확인하면서 나가지 않았기 때문에. 그지? 그리고 이거 보면 진짜 어마무시하게 공부하고 있지.
네.
고일 입학하는 애인데, 그지?
네.
자, 그런데 양은 충분해. 양은 충분한데 뭐가 문제야?
질.
칠.
그 양이 시간의 양이 아니라 분량의 양이야지.
네네.
그럼 이 질이 되면서 분량이어야 돼. 시간은 충분하고 수업도 충분한데 이거를 자기화시켜서 내 거로 해서 정말 성적이 발전하고 내가 발전하는데 온 전심 전력을 다 했느냐. 아? 그렇게 하면 미치도록 즐거워. 재미있어. 왜? 미치도록 내가 발전하는 모습이 나한테 보여. 당장 발전하고 있는데 당연히 즐겁지. 확신도 더 커지고 점점. 그지? 그리고 이렇게 넓고 더 많은 것을 접한 아이들하고 경쟁하는 게 절대 아니거든, 공부는. 내가 내 걸 다 해야 돼. 그 다음에 경쟁이라는 걸 할 수가 있어. 그런데 나는 지금 여기서 준비하고 있는데, 공부 준비하고 있는데 완성이 끝난 애들하고 경쟁하면 안 되잖아.
그렇죠.
그지? 단계적으로 순차적으로 어느 순간이 돼서 자연스럽게 경쟁이 되고 자연스럽게 그들과 비교가 돼야지. 그지?
네.
그리고 누구든 꿈도 없고 뭐 될지도 모르고 어떤 애가 질문했어. 저는 미래가 불안해요. 미래를 알 수 없어요. 저는 나도 몰라. 내가 알았으면 비트코인 옛날에 샀지. 그래서 벌써 팔았지. 그래서 나 은퇴했어. 주식 오른다는 거 사람들 알아. 근데 투자 안 해. 당장 투자할 거 없어. 하루하루 살아가는 거고. 안 그러냐?
네.
미래를 알기만 하면 대박이지. 로또를 안 사더라도 미래를 알면 저쪽 도시에다 땅 사놓고 쉬어. 농장하고 있어. 농사해갖고 맨날 망해. 그래서 나 먹을 것만 먹었거든, 갱신이? 근데 땅값이 열 배 오르네? 그럼 됐잖아. 야, 이런 건 소설이야, 판타지 소설. 이거 재능 있는 사람도 있지만, 물론. 공부를 해도 미래학자들이 미래를 예측하는데 다 틀려. 어, 빌 게이츠가, 아? 이 컴퓨터가 이만큼 클 줄 알았다고 몰랐어. 옛날 그 게시물 찾아보면 이 정도로 이만큼만 발전할 줄 알았는데 어마어마하게 발전한 거고. 어? 사람들이, 미래학자들이 그걸 예측한 대로 그대로 되면 사람들 미래학자들만 부자 되게? 아니라고. 어? 자, 어쨌든 이 학생한테 중요한 건 뭐야? 지속하셔서 이렇게 학습 누적부로 분석하고 믿음을 더 강화하고 자신감이 커져서 자존심, 자존심, 아, 난 자존심 상해 이런 거 말고 자기 존재에 대한 당당함, 믿음, 여유, 확신, 이게 될 때까지 지속해줘야 돼. 이런 상태까지 하다가 요걸 못 만들어서 공부를 포기하는 애들 굉장히 많아. 뭐라고 하는지 알아? 난 죽어라 했는데 이거밖에 안 돼요. 이렇게. 그게 아니라 공부는 자기를 계속 개선하면서 수준을, 수준을 변화시키는 게 공부잖아.
안 그래?
네.
그러니까 요만큼 변했다는 게 아니라 이만큼, 이만큼, 이만큼 해서 수준이 달라진. 근데 너는 좀 힘들 거야. 왜 그러냐면 벌써 이 수준에서 출발을 해서 이 절벽이 높아.
어이구.
어?
네.
오, 왜 그러냐면 한계치의 절벽이 보통 애들은 이렇게 밋밋하거든. 넘어가기 쉽게. 이 낮은 단계라. 근데 이렇게 처음에는 낮은 단계는 이렇게 비스듬한데 나중에 올라갈수록 이 절벽이 이렇게 돼.
아.
나중에는 거꾸로 가요. <laughs> 이렇게 가야 돼. 에? 이해되세요? 왜? 이차함수 곡선이 이렇게 되잖아. 기하급수적으로 힘들어져. 오케이? 에? 자, 그러니까 우리 다른 건 몰라도 스스로 계속 발전하고 개선하고 노력하고 싶다는 자존심, 자존감, 당당함, 이걸 잊지 않으면 되는 것이고, 그지? 지금처럼 이렇게 지속해서 일 년 정도를 지속하면 질적인 변환이 온다고. 당연히 더 잘할 수 있게 되고. 이해되세요?
네.
어, 그러니까 굉장히 정상적입니다. 너무나. 아, 답변 드렸습니다. 네. 질문 있나요?
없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